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책은 2030 축의 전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목이 진짜 그럴싸하죠. 근데 출판사 서평을 보면 더 거창해요. 왜 2030년인가? 임계점이다. 그것은 이 모든 변화의 물결이 응집해 폭발할 것으로 예측되는 시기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30년이면 뭐 앞으로 10년도 안 남은 시점이죠. 그 짧은 시간 안에 뭐 이렇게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기로 했던 책입니다. 먼저 제목부터 좀 보죠. 제목이 원래 영어 제목을 직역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2030년이 되면 오늘날의 큰 트렌드들이 어떻게 충돌하고 모든 것의 미래를 어떻게 재구성하게 될까? 네, 이게 영어 제목이에요. 기본적으로 경영학 분야의 책이고요. 또 미국 사람들, 특히 비즈니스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보라고 쓴 책인 것 같습니다. 저자가 마우로 기옌인데 펜실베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의 국제경영학 교수입니다. 예일대학에서 사회학 박사학위를 땄고요. 사회학 전공한 사람들 사회구조 분석하는데 아주 탁월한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 책의 저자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자는 박사학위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원래 이 사람이 스페인 사람인 것 같고 스페인에 있는 대학에서 이 박사학위를 따요. 오비에도 대학에서 정치경제학으로 박사학위를 또 땁니다. 자, 이런 백그라운드 때문에 저자는 사회학과 정치경제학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죠. 키워드는 세 개입니다. 인구, 경제, 그리고 기술, 이렇게 세 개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의 변화를 분석을 해서 아, 앞으로 비즈니스 분야에서 전망이 있는 곳은 여기구나, 네, 이런 걸 찾아내는 거죠. 이 책도 딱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책 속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다음 산업혁명은 아프리카에서 일어난다. 중국과 인도가 가장 큰 소비시장이 된다. 실버 세대가 밀레니얼 세대를 압도한다. 남성보다 여성이 더 강해지고 부유해진다. 노동자의 절반 이상이 임시직 경제로 내몰린다.
네, 이 책을 읽으면 이런 큰 변화들이 눈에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책을 실제로 읽으면서 내내 했던 생각이 좀 제목이 과했던 것 같다라는 거였습니다. 새로운 내용이 아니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돼요. 다음 산업혁명이 아프리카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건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인구가 이쪽에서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는 경제적으로 좀 못 사는 그런 나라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한 거죠. 또 중국과 인도가 당연히 가장 큰 소비 시장이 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지금 인구가 굉장히 여기에 많고, 그리고 또 경제적으로 상당히 부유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실버 세대가 당연히 밀레니얼 세대를 압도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노인 인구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또 노인 인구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세대가 아니잖아요. 젊을 때 일을 했고 저축을 한 세대입니다. 이들이 노인 인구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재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밀레니얼 세대를 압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남성보다 여성이 당연히 더 부유해지겠죠. 왜냐하면 교육을 이제 많이 받고 있고 사회 진출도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만 해도 성적순으로 신입사원을 뽑게 된다면 앞자리는 대부분 다 여성들이 차지하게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회적 지위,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노동자의 절반 이상이 임시직 경제로 내몰리게 될 거다. 이건 뭐 요즘에도 지금도 뉴스로 맨날 보고 있는 내용이라서 새로울 게 없죠. 다만 이 책을 보면 사회 변화를 정말 잘 정리해서 보여준다라는 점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데이터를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잘 모아서 잘 정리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기업의 경영자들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긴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앞에서 말했지만 이 책은 시대의 흐름을 정말 잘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2030년을 전망하는 책인 거죠. 책 내용 중에서 저는 실버 세대에 대한 챕터가 참 구성이 잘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버 세대가 밀레니얼 세대를 압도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먼저 밀레니얼 세대가 뭔지부터 짧게 좀 살펴볼게요. 밀레니얼 세대는 1980년대 초반에 태어난 사람들을 뜻하죠. 지금 가정을 한창 꾸리고 있고 아기들 키우고 있고 또 경제활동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세대인데 전 세계적으로 한 23억 명 정도 된다고 하죠.
어릴 때부터 IT 기술을 상당히 많이 접한 세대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릴 때 집에 광통신망이 깔린 세대죠. ADSL 이런 게 깔렸던 시대가 있었죠. 딱 그 세대예요. 그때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컴퓨터 통신도 하고 그러면서 인터넷 세대가 됐던 거예요. 진학률도 상당히 높았죠. 많이 배웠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2008년에 세계 금융위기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취업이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도 많이 미루게 되고 저축도 많이 안 하죠. 은행이 그 꼴이 되는 걸 봤는데 저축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또 내 집 마련보다는 임대를 선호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임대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여건도 있지만 내 집을 갖는 것보단 빌려서 사는 거예요. 네, 이런 흐름이 바로 공유 경제로 이어진 거죠. 자, 예전 세대와는 이렇게 워낙에 다른 성향을 밀레니얼 세대가 보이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현재 이들이 우리 사회를 지탱하고 있죠. 30대, 40대 사회 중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밀레니얼 세대를 주목했던 건데, 근데 이 책은 밀레니얼 세대에 대한 관심이 좀 지나친 것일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논리는 아주 명확해요. 인구 비율로 봤을 때 향후 10년 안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세대는 밀레니얼 세대가 아니라 60대 이상의 사람들이다 라고 이 책은 말을 하고 있어요. 좀 읽어볼게요. 현재 미국의 부의 80% 이상을 차지한 이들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소비자 집단인 이른바 실버 시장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제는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계속 살아남고 싶다면 노년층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네, 맞는 말이죠. 인구 비율을 보면 이건 명확한 사실입니다. 돈 있는 사람이 점점 늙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실버 시장을 형성하고 있으니까 기업들이 당연히 돈을 벌려면 이 실버 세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2030년이 되면 전 세계 60대 이상의 인구가 35억 명에 달할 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들 중에 대부분은 유럽과 북아메리카 그리고 중국에 거주할 거다라고도 꼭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딱딱 제시해 주는 게 이 책의 큰 특징이죠. 그래서 아, 이쪽 분야가 우리가 물건을 판매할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이구나, 이 세대가 우리가 집중해야 될 세대구나, 이걸 경영자 입장에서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비즈니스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이 책을 좋아하긴 하겠다 싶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 책은 2030년이 다가오면서 젊음과 나이듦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가 사라지면은 세대 간의 역학관계도 바뀌게 될 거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해가 되는 게 조선시대 때는 분명히 60대가 늙은이죠. 노인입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60대를 노인 취급하면 욕먹죠. 네, 그렇습니다. 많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활력과 젊음은 동의어가 아닌 시절이 돼버렸습니다. 나이 든 사람도 활력이 넘치는 그런 삶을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이렇게 돈도 있는데 활력마저 넘치는 노인들, 네, 인구 통계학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앞에서도 잠시 이야기했지만 젊을 때 돈을 모아둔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노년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인구 통계학적으로 이들에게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다른 세대들보다 좀 더 많은 돈이 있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들이 2030년대 시대를 살아가는 가장 영향력 있는 집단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이 책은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돈이 별로 없는 노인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지 먹고 살 수 있는 노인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시간을 좀 잘 활용하고 싶어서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노인들도 분명히 있겠죠. 다시 말해서 노년층의 노동력, 이 노년층의 노동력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것도 이 책이 짚고 있는 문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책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노년층을 시간제 근로자로 그리고 환경 문제를 의식하는 소비자로 활용함으로써 경제 발전의 촉매로 삼아야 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시간제 근로가 대안이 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2030년이 되면 신규 일자리는 대부분이 임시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을 해야 하는 노인들 그리고 일을 하고자 하는 노인들이 취할 수 있는 노동에 대한은 임시직, 시간제 근로, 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환경 문제를 의식하는 소비자, 이건 무슨 뜻이냐? 네, 이것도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이 책은 환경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의 환경 문제, 이걸 심각하게 기술하고 있어요. 이런 거예요. 세계 도시 지역의 90% 이상이 해안선을 따라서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환경 문제, 특히 지구 온난화 문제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죠. 그러니까 도시가 환경 문제 때문에 상당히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언젠가는요. 네, 이런 문제의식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의식하는 소비의 필요성이 점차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니 앞으로 소비의 큰 축을 담당하게 될 이 노년층이 환경 문제를 의식하는 소비자가 될 걸로 보인다라는 게 이 책의 기술 내용입니다. 자, 노년층의 경제 문제, 하나만 더 좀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나이가 들면 수입원이 많이 줄어들죠. 그래서 대책이 필요한데 그 대책 중에 하나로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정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이 책은 에어비앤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이 좀 필요한데 노인의 경우에 가장 큰 자산은 주택이죠. 물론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랬어요. 돈이 필요하면 대부분의 경우가 은행에다가 집을 담보로 잡히고 돈을 빌리죠. 네, 근데 이건 매달 돈을 상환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는 길입니다. 그래서 많이 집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일은 잘 안 하려고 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사례가 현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주택을 은행에다가 담보로 맡기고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는 제도가 있죠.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근데 이건 최대 단점이 내 자식한테 내 집을 물려줄 수 없게 된다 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죠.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노년층이 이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해요. 이런 거예요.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집에 방이 하나씩 비잖아요. 그 방을 빌려주고 여행자에게 빌려주고 돈을 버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입을 챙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매달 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일도 없을 것이고, 또 자녀에게 물려줄 집이 없어지는 일도 없고, 네, 여러모로 좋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에어비앤비가 공유경제의 한 모습인데 이걸 노년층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 특히 노인들이 공유경제 형식으로 수익을 얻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 책을 읽으면서 하게 되더라고요. 다들 스마트폰 이용하잖아요. 노인들도 스마트폰 이제 다 쓰죠. 다만 문자를 보내고 받는 방법 모르는 분들 아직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앞으로 10년 상간에 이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앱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그런 일을 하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이 책을 보면서 하게 되더라고요. 자, 또 하나 이야기할 게 건강 문제죠. 마지막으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의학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나이 들면 신체 불편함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새로운 내용은 아니지만은요, 실버 시장이 커지면서 2030년이 되면 건강이나 가사관리 등의 시장이 큰 호황을 맞을 것이다. 이런 전망을 이 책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흐름이라면 앞으로 치매를 치료하는 약도 언젠가는 조만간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도 치매약이 있긴 하지만 이 약은 치매 증상이 진전되는 걸 늦추는 효과가 있다, 그런 약이라고 하잖아요. 치매 자체를 치료하지는 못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세상의 자본가들이 실버 세대를 겨냥해서 투자를 하게 될 것이고, 의료산업 분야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실버 시장에서 돈이 되니까 이쪽에 투자를 할 것이고, 치매 환자 점점 많아진다는 거 이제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분야의 연구 개발을 위한 돈이 많이 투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다 보면 치매 치료제가 언젠가는 조만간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사실 마음 건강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중에 돈이 있고 또 이제 의료 기술이 발전하니까 몸을 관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치매 걸렸다. 이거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돈도 있고 몸도 건강한 편인데 치매 때문에 나의 노년 생활을 즐길 수가 없다? 진짜 답답할 것 같습니다. 슬픈 현실인 거죠. 네. 그러니까 치매약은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게 노인들의 마음 건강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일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책의 제목이 2030 축의 전환입니다. 네. 근데 딴 건 잘 모르겠는데 2030, 2030년이 몸과 마음이 모두 다 건강한 노인들이 살고 있는 그런 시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확실하게 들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